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핸TV의 스핸.
타미입니다.
자, 오늘은 랭커분들 중에서 그래도 스포 중에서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자, 우선 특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성은 돌파를 사용하면 짧은 시간 동안 슛을 진행할 때 방해 수치가 감소한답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누가 나에게 견제를 하면은 그 견제 때문에 슛하는 확률이 확 줄어드는데 그게 줄어드는 거예요.
그쵸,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존 스킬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시다. 아주 발광을, 네.
<laughs> 아, 근데 이게 진짜 화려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발동되면 정신이 없어요, 진짜.
네.
저기까지 못 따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빨리 움직인다는 거죠.
네, 저기까지 못 따라가요.
네. 이게 아무래도 엄청 고랭크에 들어가면 좀 어떻게 어떻게든 막을 수는 있겠지만 아무래도 초창기에는 좀 막기 어렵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스킬을 진급하게 되면 브레이크 댄스 슛을 할 때마다 미들슛 3점, 4점, 5점, 그래서 총 미들 점수가 12점이 추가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미들슛 넣을 수 있는 확률도 올라간다. 자, 그리고 동작 속도도 굉장히 빨라져요.
아, 네.
굉장히까지는 아니지만 3%면 좀 빨라진다.
네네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뭔지 아세요? 돌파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보통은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처음에 이 스킬을 쓰면은 오른쪽으로 가거나 왼쪽으로 가거나 이 두 개밖에 안 됩니다.
그쵸.
한 번 가면 그 방향으로만 가야 돼요. 근데 이거는 가다 중간에 방향을 바꿀 수 있어요.
이야.
야, 사람을 굉장히 헷갈리게 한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거 상대 경직 시간이 추가적으로 0.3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보통 특히나 이런 스킬을 쓰게 되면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하는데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갈 때 따라간단 말이죠, 상대방이.
네네네. 그쵸, 그쵸.
그러면은 바로 앵클 브레이크가 걸리게 됩니다.
앵클 브레이크. 네.
자, 그리고 그 다음 스킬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기본적인 fadeaway죠. 근데 이거는 다른 공동 스킬에 보면은 fadeaway라는 스킬이 따로 존재합니다.
그쵸, 그쵸. 네네네.
근데 이 친구의 fadeaway가 좋은 게 뭐냐면 부수적으로 스킬을 진급할수록 여러 가지의 추가 능력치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추가적으로 미들슛 3점, 그리고 4점, 5점, 총 12점이 올라가게 되고, 또 여기서는 보면 세로 방해 면적이 줄어듭니다. 자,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방해 면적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친구를 방해하려면 더 가까이 가서 블락을 해야 된다.
그쵸, 그쵸.
그만큼 막기가 어려워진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올라가면 fadeaway 거리가 10% 늘어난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하면은 이 거리가 10%씩 더 늘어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방해 면적이 총 30% 줄어든다.
그쵸, 그쵸.
굉장한 거거든요.
네네네.
자, 그리고 돌파 백 다운. 자, 이렇게. 자, 이게 뭐냐면 돌파를 하는 도중에 순간적으로 post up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post up 자세를 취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돌파만 하는 것보다 공을 덜 뺏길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치. 그래서 오히려 더 다양한 선택지가 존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바깥쪽에 돌고 있는 포인트 가드나 슈팅 가드들과의 패스 연계도 좋아지게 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post up 하면 이걸 왼쪽으로 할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다양한 개인기가 존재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쵸.
그래서 몸싸움이 또 늘어나네요. 그죠?
네.
이게 돌파 백 다운 할 때,
상대의 수비수를 등지기 때문에 버텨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더 몸싸움 능력치가 늘어나게 되고 스틸 당할 확률도 총 18% 늘어나게 됩니다.
18%.
당하지 않을 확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속도가 또 빨라지네요.
네네네.
그러니까 굉장히 빠르게 획 돈다 이 말입니다.
퀵 돈다 이거죠.
자, 그리고 계속해서 스킬을 진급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5%, 7%, 8%에서 20%가 추가적으로 늘어나서 총 40%.
그쵸, 그쵸.
와, 엄청나게 빠르게. 그래서 이게 그냥 단순히 이것만 본다면 뭐야, 막기 쉽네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게 순간적으로 확 돌아버리면 이것도 막기가 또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슈팅가드의 조이와 비슷한 똑같은 능력치라고 보면 됩니다.
네네네.
자, 스킬을 진급하게 되면 유연성이 늘어나는 것도 똑같고요. 그리고 상대를 넘어지게 하는 것도 조이에게도 충분히 있는 기능이었죠.
네네네.
그리고 달라진 게 뭐냐면 상대를 넘어지게 확률, 경직되지 않을 확률 이런 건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이게 조금 달라졌습니다.
그쵸, 그쵸.
자, 한번 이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체인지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아까 이 두 번째 스킬에서 보시는 것 같이 돌파 시 백 다운이 가능하죠.
네.
이제 백 다운으로 이제 연결을 했을 때 이제 이 스킬에 대해서 추가적인 능력치가 얻을 수 있는 게 이제 세 번째 스킬에 존재한대요. 이렇게 이제 등지고서는 백 다운을 하고 있을 시에 이제 체인지 패스로 연결할 수 있다. 즉 체인지 드리블을 하고 패스로 연결할 수 있다. 이런 스킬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뒤를 돌면서도 스킬이 되는 거예요. 돌파로.
그러니까 post up을 한 상태에서 보통 이제 이게 끝나잖아요.
네.
이 상태에서 연계해서 쓸 수 있게 된다는, 아, 그러네요.
네. 그쵸, 그쵸. 네, 돌파하다가 다시 등을 지고 등을 졌다가 다시 뒤돌면서 돌파를 하는 거죠.
와. 아, 그게 자유자재로 써지는 거네.
그쵸, 그쵸.
아, 그럼 드리블을, 그러면은 이게 원래 이제 돌파 백 다운의 경우는 이렇게 해서 post up을 하고 나서 오른쪽으로 치고 들어가거나 왼쪽으로 돌아서 치고 들어가거나가 가능한데, 여기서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기는 거네요.
그래서 그쵸. 직진이 생기는 거죠. 한 바퀴 돌아서 앞으로.
여기서 그러면 또 한 번 또 스킬 또 쓸 수 있다.
그쵸, 그쵸.
오.
연계 스킬인 거죠.
네, 그러면 이게 체인지 드리블이지만 이거는 이제 체인지 드리블이라 사람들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체인지 드리블인데 왜 이게 여기 있어? 라고 해서 뭐지? 왜냐면 이게 백 다운 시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헷갈릴 수가 있는데 좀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 백 다운 시에서 체인지 드리블을 할 수 있다.
네네네.
이 말입니다. 네.
그쵸, 그 말인 거죠.
네, 그래서 체인지 드리블이 조이랑 다른 거는 뭐냐면 드리블로 조금 더 화려하게 다른 다양한 드리블을 쓸 수 있다.
그쵸, 그쵸.
체인지 드리블에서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텝 백 슛. 이것도 굉장히 좋거든요. 네, 순간적으로 상대와 거리를 벌려서 노마크 슛을 할 수 있는 확률을 올려준다는 겁니다.
그쵸, 그쵸.
블록하기 어렵게 만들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미들슛 3점, 4점, 5점, 총 12점이 올라가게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세로 방해 면적. 자, 보시는 것처럼 초록색의 반경이 줄어듭니다. 그만큼 더 가까이 붙어야 수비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거겠죠. 자, 실제로 이것까지 줄어들면 정말 마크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네네네.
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백 다운 하다가 또 스텝 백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뭐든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백 다운에서 모든 게 다 연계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백 다운에서 드리블을 할 수도 있고 백 다운에서 뭐 다시 스텝 백 슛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쵸, 그쵸. 그쵸. 아까 이제 뭐 조이에게서 저희가 설명을 올렸다시피 조이 같은 경우에는 급정지가 모든 스킬에 관여하는 것처럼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스텝 백이 모든 스킬에 관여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좀 놀라운 게 뭐냐면 이거 보세요.
이야.
두 번을 갑니다. 그러니까 스텝 백 후 스텝 백 슛을 한답니다.
아, 미쳐.
<laughs> 와, 이거는 진짜 거리가 순간적으로 너무 멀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까지 정말 스킬을 진급을 한다면은 웬만하면 정말 막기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막어? <laughs> 랭커는 랭커인 이유가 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게 정말 다양하게 스텝 백을 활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기본은 백 다운으로부터 많은 것들이 나온다. 백 다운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백 다운을 해서 또 다른 걸 할 수도 있고 슛을 할 수도 있고 드리블 할 수도 있고.
그쵸.
솔직히 비트를 탈 수도 있고 안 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초보분들이 솔직히 말하면 사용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쵸, 그쵸.
스킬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하지만 다양한 만큼 한번 손에 좀 적응이 된다면 스텝 백을 활용한 여러 가지 슛이나 드리블이나 연계 동작, 패스, 그리고 전략적으로 경기를 이끌어가는 여러 가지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랭커가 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꼭 추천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스몰 포워드의 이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네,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지금까지 스핸TV.